제가 탈북을 결심한 건 단 한 사건 때문이었습니다. 마흔여섯 세 가정부 박혜숙 씨가 억울하게 죽은 그날이었습니다. 그날 오후 혜숙 누나는 평소처럼 현송월의 침실을 청소하고 있었습니다. 화장대 위 보석함을 닦으려고 손에 들었는데 하필 그 순간 현송월이 방에 들어왔습니다. 그리고 소리를 질렀습니다. 당신 지금 내 보석 훔치려 했지. 혜숙 누나는 무릎 꿇고 울며 해명했지만 소용없었습니다. 현송월은 즉시 보위부에 전화를 걸었고 삼십 분 후 보위부 요원들이 들이닥쳤습니다. 혜숙 누나는 끌려가며 제게 외쳤습니다. 지혁아, 내가 정말 아무것도 안 했다는 거 너는 알지? 제발 나 좀 도와줘. 하지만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. 사흘 후 조사 중 심장마비로 사망했다는 소식만 들렸습니다. 그날 밤 저는 평양 시내를 내려다보며 생각했습니다. 이게 내가 충성해야 할 나라인가? 무고한 사람이 누명 쓰고 죽어도 아무도 책임지지 않는 이곳에서 나는 도대체 무엇을 지키고 있는 건가? 그 순간 저는 결심했습니다. 이곳을 떠나야 한다고. 그리고 두 개월 후 저는 목숨을 걸고 탈북을 감행했습니다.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하단의 세모 모양 옆 제목을 누르시면 본편을 보실 수 있습니다.